가장 좋은 것은 예수님 사랑하는 일입니다. 가장 바라는 것은 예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 저희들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어서 저희들의 영과 육이, 가정과 일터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 한 분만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 특별히 수술을 받는 우리 조영원 형제를 우리 주님께서 권념해 주시고 그의 육체에 기름 부어주어서 강건함을 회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경이 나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이호선, 삶 속에 무력함이 없기를, 의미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십시오. 정다운 10월의 결혼식을 올립니다. 오 하나님, 믿음 안에서 거룩한 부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주희훈, 가족이 건강하도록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자신이 하는 가장 좋은 일이 주님께 영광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박승민, 믿음과 신앙생활이 더 단단해지기를 원합니다. 삶의 선택에서 말씀을 따라 분별하기를 원하오니 말씀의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더해 주십시오. 자신의 삶을 부둥켜 안고 더 건강하고 바람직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문제와 씨름하는 대입 수험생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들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가장 큰 문제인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곽예빈, 김규리, 김도훈, 김민성, 김유리, 김주훈, 김지민, 김지원, 김지태, 김혜진, 남예은, 서유성, 소예린, 소예은, 손찬희, 신지호, 양채연, 이예찬, 이장희, 장민혁, 조관우. 오 하나님, 우리는 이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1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이니라.
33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우리 주 창조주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총과 십자가를 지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과 우리의 삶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축복하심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과 인도하심을 받기에 합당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하심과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도가 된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다가 어느 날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아, 나의 나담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세전에 기억하시고 창조하시고 선택한 결과이구나. 그 십자가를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순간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 그것은 삼위일체적 사랑 안에 저와 여러분이 거하고 살고 누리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너를 사랑하는 것이고, 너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삼위일체적 하나님의 존재이시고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홀로 계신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랑이 상대방을 사랑하는 것이고, 상대방을 사랑하는 사랑이 <clears throat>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공동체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그 완벽한 사랑 안에 성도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보배로운 존재여 지극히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 그렇게 우리가 노래하는 것은 우리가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 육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이 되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존재로 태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순히 태어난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비하게도 완벽한, 완전한, 영원한, 참된 하나님의 사랑, 삼위일체적 사랑 안에 우리가 존재하게 된 것이 우리가 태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 우주 밖에 두신 것도 아니고 저 깊은 산속에 두신 것도 아니고 자신의 가장 존재의 중심인 자기 심장 안에 두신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의의 흉배, 그 심장 안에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옛 자아를 벗어버려야 되고 우리가 육체의 삶을 던져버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원하시고 완전하시고 참되신 사랑을 마음껏 받아들이기 위해서. 여러분, 성도인 우리가 할 일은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들이십시오. 절대 이 말을 하지 마세요. 했다 한다면 싹 빼버리세요. 난 자격이 안 돼요. 난 조건이 안 돼요. 나는 부족해요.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걸 어찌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고 자격이 안 되고 조건이 안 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하시는 순간 당신은 완전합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십시오. 나의 완전은 하나님의 완전이다. 믿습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완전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흠이 없으신 하나님이 당신을 흠이 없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지혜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나로서 태어나게 하시고, 태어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심장 안에 두게 하신 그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그냥 받아들입시다. 우리가 뭐라고요? 우리가 뭐라고 그것을 거절할 수가 있습니까? 받아들이십시오. 많이 받아들이십시오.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내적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에베소서에는 성도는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하시고 참되신 사랑 안에서 온전히 세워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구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사랑이 우리 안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시작된 구원, 그 사랑의 은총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어저께 우리가 몇 가지로 살펴봤는데, 완성에 가까이 갈수록 중요한 것은 디테일이다. 디테일이다. 작은 거다. 별거 아닌 거다. 그런데 그 별거 아닌 것이 완성에 가까이 갈수록 중요해진다. 작은 차이는 큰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시는 디테일은 무엇인가? 첫째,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런데 제가 어저께 그것을 하나 더 붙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사도 바울은 개인적으로 자신의 감옥에 갇히고 자신의 고난받고 자신이 핍박받고 그 어려웠을 때에 만일 자신이 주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세월을 아낄 수 있었을까? 시험에 빠지지 않고 견뎌낼 수 있었을까?
주의 뜻을 충분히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가끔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고 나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라비아로 갔다가 몇 년 만에 3년 후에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이것을 가끔 강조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내적인 기간을 최소한 3년은 가지세요. 그 아라비아 광야란 어떤 곳입니까? 주님과 나만 있는 곳이 아라비아의 광야입니다. 거기는 그 누구도 들여오지 못하게 하세요. 그 아라비아 광야가 단단해지면은, 그러면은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일들을 겪을 적에도 마음의 지성소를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우리는 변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요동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조금만 일만 있으면 그냥 막 아주 그냥 안달부달 안달부달해. 얼른 그냥 처방을 던져주지만 그게 기쁜 게 아닙니다. 왜 그런가? 우리 안에 아라비아 광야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마음의 지성소가 흔들린다. 그럼 얼른 골방으로 들어가십시오. 기도 방석에 앉으십시오. 찬양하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직장터에서 일을 하다가도 마음이 흔들린다, 불안하다. 그러면 일을 딱 마무리하고 자기 책상에 앉든 컴퓨터 앉아서 컴퓨터 보는 척하면서, 주님, 내가 이 세상 모든 걸 다 잃는다 할지라도 십자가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복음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영혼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시간에 무엇 때문에 흔들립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다면 내가 어찌 사람들을 두려워합니까? 내가 어찌 이 어려움을 두려워할 수 있단 말입니까? 주님, 내가 주님으로 힘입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나의 마음의 지성소에는 오직 주님만이 왕 되십니다. 이 아라비아 광야를 딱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이것이 주님의 뜻을 충분히 이해함이라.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감옥에 갇혔을 적에 내가 왜 감옥에 갇혔을까 한탄하지 않았어요. 이 감옥에 갇힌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하시는가 봤더니 거기서 복음이 나타나고 거기서 능력이 나타나고 거기서 로마로 가는 길이 열리고 로마에 갔더니 역시 또 감옥이야. 그런데 감옥에 갇혀 있었더니 거기에 로마의 최고의 엘리트들이 자기한테 찾아오는 거예요. 그들이 묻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육사 생도들인데 전쟁터로 나갈 사람들인데 그들이 묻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이 아니었어요. 큰 공을 세우는 비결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습니까? 구원에 관한 것이었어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5년 뒤에 10년 뒤에 그들이 지역의 장군이 되었을 적에, 그 지역을 다스리는 지도자가 되었을 적에 거기에 그들을 통해서 전파될 복음의 확산성을 꿈꾸면서 하나님의 신비를 찬양한 것입니다. 오 하나님, 내가 여러 번 더 감옥에 갇혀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오 주님, 내가 여러 번 더 감옥에 갇혔다 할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기뻐하십니까? 육체의 감각입니까? 육체의 활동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소망하고 바라던 그 일들이 펼쳐지고 이루어지고 나가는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두 번째 메시지는 뭐라 그랬어요? 사람은 항상 취해 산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취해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술 취하자는 게 아니에요. <laughs> 성령에 취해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에 취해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가 중요해요. 우리 21절 말씀 같이 한번 함께 읽을 텐데, 우리 21절과 22절 말씀을 연결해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성경의 구절들 중에서 고문을 많이 받은 구절이 있다 그래요. 시달림을 많이 받은 구절이 있다 그러는데 그 중에서도 넘버원이 22절 말씀이라고 합니다. 22절 말씀이 뭐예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들이 아내를 에게 말하는 게 뭐냐면, 내가 예수 믿는 이유가 뭐냐, 이 말씀 때문에 믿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너 예수 믿으니까 이제부터 나한테 복종하라 이런 건데, 그렇게 말하는 분들은 정말 지혜롭고 용감한 분들이에요. 성경 말씀의 뜻을 정확히 알고 있다고 하는 전제하에서. 그래서 제가 21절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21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어떻게 하라? 피차 복종하라. 그러는 거예요. 자, 제가 빌립보서 1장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천천히 읽어드릴 텐데, 여러분 여기서 복종하라는 것의 정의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여기서 복종을 정의해 보십시오. 이게 복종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예수님께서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바울을 통해 증거하는 복종이 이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복종한다면, 복종하라고 요구한다면 바로 바울과 같은 말을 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결론부터 말한다면 아내를 바라보면서 나는 당신 때문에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나는 당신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내를 향해서 나는 당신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아내는 어떤 짓을 합니까? 바울의 매임을 더 괴롭게 하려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복음을 전하는 아내도 있어요. 비유적인 거죠. 동료들이죠. 네, 같은 사역자들이죠. 그러나 참으로 하든 거칠애로 하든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니 나는 이로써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하고 기뻐한다. 남편들이 아내에게 너 나한테 복종해! 이렇게 요구할 적에 남편도 아내에게 복종해야 되고 아내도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는데 그 복종의 이유가 뭐냐? 그 대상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선이든 악이든 이루어지는 그 방향성 속에서 지속되게 되는 것을 보고 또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하여 자신이 복종하는 거예요. 다툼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내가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에게 복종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어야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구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하고 모르시면 제가 좀 섭섭해 할 것 같은데 다 안다고 그냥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쫙 읊을 테니까는 아, 그거 이렇게 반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아까운 말도 용기 있게 버려서 읽을수록 맞드는 한편의 시처럼 살게 하소서. 아, 그거가 나와야죠. 때로는 아까운 말도 용기 있게 버려서 읽을수록 맞드는 한편의 시처럼 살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 인생은 조각이에요, 조각. 큰 돌을 조각하는 것 같은데 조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덜어내는 것만 있지 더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조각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의 조각을 완성에 가까이 갈수록 처음부터도 그렇지만 떼어낼 수 있는 것은 있지만 덧붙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 하는 거, 서로 복종하는 거, 서로 존경하는 거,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떼어내는 것만 있는 거예요. 근데 떼어내는 것만 있는데 상대방에서 떼어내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서 떼어내야 돼요? 나에게서 떼어내야 돼요. 제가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부터 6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절제라는 단어가 나올 적에 무엇의 절제인가를 맞춰주십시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무엇의 절제요? 지식의 절제. 지식의 절제.
자, 우리 한번 23절 말씀 같이 한번, 23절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너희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만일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지식의 절제를 하지 않아서 그래요. 내가 알고 있는 남편은 존경할 만한 남편이 못 되는 거야. 거기서 문제는 뭡니까? 남편도 문제가 아니고 나도 문제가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것. 지식의 문제. 지식을 절제하시길 축복합니다. 그 불필요한 지식을 딱 떼내세요. 왜 쓰레기 같은 걸 아직도 갖고 있어요? 떼내세요. 그 남편이 어떤 남편입니까? 하나님 당신에게 주신 남편인데. 그 남편이 어떤 남편입니까? 당신의 거울이에요. 그 남편에게 복종하세요. 그럼 남편은 어떻게 됩니까? 저는요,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1000번, 10,000번, 1000만 번, 1억만 번도 더 말하고 싶어. 왜냐하면 남편이 이렇게 해야 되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5절 말씀에서 우리 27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이 당신 책임져 줍니다. 그러므로 뭐만 하자고요? 받아들이기만 합시다. 하나님의 것은 받아들이십시오. 다 받아들이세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고난도 안 올 테니까 고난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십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당신의 가정을, 하나님의 공동체를 흠이 없고 티가 없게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시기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사랑하셨어요. 남편은 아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내는 쉬워. 그냥 복종만 하면 돼. 자기가 알고 있는 쓰레기 같은 거, 그 지식을 딱 떼어내고 그냥 남편을 순수하게 복종만 하면 돼. 그런데 남편은 어떻게 돼요? 사랑을 해야 돼. 사랑은 뭐예요? 헤아려 하는 게 사랑이에요. 이 아내를 어떻게 하면 가장 존귀하게 만들어줄까? 이 아내를 어떻게 하면 마음에 가장 거룩한 기쁨을 느끼게 내가 도울 수 있을까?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다 내어준 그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에게 헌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나를 아직까지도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내가 덜 포기하고 더 내어줘야 될 부분이 있구나. 다 내어주세요. 그러면 어느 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고 주님께 전적인 헌신을 회개하면서 결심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사도 바울처럼 서바나까지 가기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내들이 남편들을 섬기고 축복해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의 구주이시며 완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의 마지막에 이르를수록 우리 영혼이 주님을 기뻐할수록 우리가 더 주의 사랑을 받고 주의 은혜를 받고 우리의 마음을 더 넓혀서 더 낮추어서 남편에게 복종하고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 같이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